나오지요. 누가 나옵니까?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 건축하는 자, 그 다음 미장, 석수 나옵니다. 만약에요, 성전에 와서 수고하고 땀 흘리고 망치질하고 못질하고 미장질하고 이 석수들이 그냥 일하는 게 아니고 말씀의 흐름 속에 있다면 어떨까요? 얼마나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게 행복하겠습니까? 근데 대부분은요, 일하라 그럼 와서 일만 합니다. 말씀과 상관없습니다. 거의 뭐 그렇게 흘러갑니다. 전도하라 사역하라면 뭐 전도하고 사역을 합니다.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보지 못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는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말씀의 흐름입니다. 어느 정도냐? 보통 사람들은 사람의 말을 듣고요, 거기에 다 솔깃해 보이거든요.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제일 중요합니다. 또 얘기해 볼게요. 저와 여러분이 만일요, 말씀이 정말로 들려진다, 말씀이 믿어진다, 그래서 말씀 흐름 속에 내가 있다, 내가 봐도 확실히 될 만큼 내가 그 속에 있잖아요. 행복합니다. 왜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뭐 가지고 확인합니까? 기도 응답 가지고요. 전도 열매 가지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으로 확인합니다. 기도 응답 받아도요, 전도 열매 있어도요, 흐르는 말씀이 내게 없으면 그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고 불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진짜 은혜 입은 사람 아닙니다. 혹 간혹 있습니다. 막 강단 말씀과 상관없이 어떻게 막 응답도 잘 받고 막 형통한 일도 생기고 전도 열매도 생기고 간혹 있습니다. 오래 못 갑니다. 그 사람이 무너졌을 때는 답이 없습니다. 내가 응답도 받았는데 열매도 있는데 왜 이러느냐. 그 사람이 한계 왔을 때는 더 위험합니다. 응답도 없고 열매도 없는데 가만히 말씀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그 사람은요, 말씀의 흐름 속에서 인도받겠다 응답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전혀 요동함 없고 열매 없어서 상관없습니다. 왜냐? 말씀이 그 영혼을 살리고 말씀이 그 영혼을 인도할 것이기 때문에.
말씀의 흐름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다시 얘기해 볼게요. 기도 많이 합니다. 교회 와서 주일 헌신 많이 합니다. 근데 말씀의 흐름 속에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밖에 나가면 뭐라 하는지 압니까? 내가 성가대 대장까지 해봤다. 주일학교 교사가 여전도까지 해봤다. 그리고 무당돼 있습니다. 내가 교회 다녀봤다. 뭐 심지어는 이번에 뭐 우리 목사님 그랬나요? 무당 만나고 왔는데요. 내가 신학교 전도사까지 했다. 그렇습니다. 말씀이 나를 어떻게 해. 저와 여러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 말씀과 관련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말씀에 떨어지는 씨앗은 똑같다. 맛이 문제다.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 이게 전부 답니다. 상처가 있는 사람은 상처를 받겠죠. 상처를 받는다면 말씀이 안 들리겠죠. 왜 상처를 받습니까? 예를 들어서 부부간에 싸워도요, 싸울 수밖에 없는 원인이 있고 과정이 있어요. 대부분 원인과 과정은 안 살펴보지 않고 결과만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여러분 자세히 봐봐요. 고등학교 밖에 졸업하지 않은 청년이 청바지 입고 미국으로 갔어요. 영어 한마디도 못한 청년. 가서 돌아왔는데요, 4천억 자산가가 됐어요. 대성공을 했죠. 지금은 뭐냐, 많은 대기업의 CEO들 몰아놓고 강의를 합니다. 이분이요, 강의를 하면서 뭐라 하냐면, 자기가 성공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니까 성공은 지극히 평범한 것에 있더래. 첫 번째, 성공하는 사람들 부하 직원이 상사가 딱 오잖아요. 언제든지 밝은 미소로 인사를 한답니다. 그럼 상사는, 아, 저 친구는 늘 밝게 인사를 하네. 나를 밝게 환영해 주네. 기억해 준다. 그냥 마음속에 남는데요. 두 번째로 약속을 잘 지킨대요. 신뢰가 쌓인대요. 세 번째로 매일 조금씩 성장한대요. 매일 조금. 그럼 나중에 중요한 기회가 오면요, 자기 재산을 털어서 투자를 해본다.
그러면 성공하는 거예요. 평범한, 제가 이 이야기를 했냐, 첫 번째, 두 번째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하고 별로 잘 모르겠어요. 세 번째입니다. 늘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려고. 여러분, 성장 없이 성공이 있을 수가 없어요. 작은 성장들이 쌓여가지고 성공. 내가 대단하게 성공하겠다 그런 사람은 아닌데 이대로 굳어가는 것은 정말 싫었어요. 조금씩 조금씩요, 내 인생을요, 내 인생 성전을 수리해가는 겁니다. 개선해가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실제로 실천하고 갱신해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 하려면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야기 들어보십시오. 10명의 사람이 있죠. 10명의 사람 문제 딱 터지면은 10명의 사람 중에 8명은 터진 문제만 붙잡습니다. 하고 요 문제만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한강의 목사부터 큰 소리 쳤지요. 그러면요, 아, 목사님 왜 큰 소리 치지? 요것만 갖고 얘기합니다. 아, 목사님 복음이라며? 요것만 갖고 얘기합니다. 내가 한강의 목사한테 큰 소리 칠 이유와 원인과 과정이 있겠죠. 이 친구가 내한테 그 소리를 드려야 될 원인과 이유와 과정이 있겠죠. 그건 자세히 안 살펴요. 8명. 평생 어떻게 사냐? 그 틀 속에서 그 운명에서 갇혀 사는. 성격이 좋건 나쁘거든. 사람이 바르고 못 바르고 모르고 산다. 이제 요 나머지 두 사람은요, 반드시 원인을 살펴보고 과정을 살펴봅니다. 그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개선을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갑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확 바뀝니까? 어느 날 딱 서밋의 자리에 서버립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말씀이 흐르는 과정이 있어요. 저 말씀이 왜 나왔지? 담임 목사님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메시지 하시지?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말씀하시지? 이건 안 살피고요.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열심으로 봉사 헌신한 사람. 대부분 사람은 그러거든요. 만약에요, 미장하는 사람이, 석공이 보수하는 사람이, 목수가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을 알았다. 지구상 최고의 목수다. 성전 안에서 목사가 되고 전도를 하는 게 아니고 말씀의 흐름에서. 아, 부부간에 그랬어요. 여러분요, 부부가 평소 성장 배경이 다른 두 남녀가 만나가지고 결혼을 하는데 갈등이 갈등 있죠. 갈등이 있을 때 드러난 문제만 가지고 싸우면 싸움 해결이 안 돼. 답이 안 돼. 이러이러 과정 속에서 당신 이렇게 말했고 이러이러 과정 내가 이렇게 행동했는데 당신 그러면 개선이 되는 거예요.
10명 중에 8, 9은 뭐냐? 나타난 문제만 가지고 문제를 더 키워봅니다. 싸움을 더 키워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상처만 딱 잡고 있어요. 뭐 개선의 의지가 전혀 없는 거예요. 가끔씩 제가요, 동문들을 섬기면서요, 이런 느낌 딱 들 때가 있어요. 저 사람은 여기까지가 한계인가? 더 성장하고 더 그릇이 커져야 되고 여기까지가 한계인가? 이런 마음에 살짝살짝 그 위험한 불신앙이거든요. 근데 그냥 들어요. 그냥. 맞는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닌데 그냥 들어요. 사실은 불신앙이거든요. 여기까지밖에 한계인가? 영적 수준이? 들어요. 여러분요, 그러면요 정말 답 없습니다. 왜 답이 없는지 압니까? 기도 응답도 받지요. 전도도 하지요. 교회 안에서 헌신봉사도 하죠. 근데 가장 중요한 자기 인생 근본 문제 해결 안 되거든요. 만약에요, 문제가 해결 안 돼도 열매가 없어도 응답이 없어도 말씀의 흐름 속에서 계속 말씀의 빛이 내게 비춰지면서 그 흐름 속에 있죠. 하나님이 그렇게 안 될 것 같은 철옹성 같은 문제도 해결해요. 말씀 안에서. 자, 보십시다. 목사님에게는 영적 문제가 없겠습니까? 있지요. 있습니다. 많습니다. 있다 그러면은 거짓말이고 많습니다. 이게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겁나 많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결하겠어요? 결단한다고? 힘낸다고? 말씀이 내게 비춰지고 들려지는 만큼 치유되고 어느 날 영적 상태가 바뀌어요. 근데요, 대부분은요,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 말씀을 나를 위한, 내 목적을 위한 이용의 수단으로서 하나님과 이 놀라운 복음의 축복을 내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서 평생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어느 날 한 개 딱 만납니다. 그때는 무너져. 내가 교회도 다니고 장로 목사까지는 어느 날 무너져. 그만큼 중요한 게 말씀의 흐름. 아무런 동기 없이 내가 몇 번 얘기합니다. 기도수첩 할 때, 메세지 적을 때 뭘 노리고 적지 마라. 큰일 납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딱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말씀이 되게 해야 돼요. 그 흐름을 쭉 타다 보면 어느새 나는요 응답의 자리. 달라고 안 했거든요. 하나님 나를 서밋의 자리. 왜냐? 말씀 자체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요. 말씀 자체가 나를 치유하고요. 말씀 자체가 모든 막힌 철옹성 같은 흑암을 무너뜨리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기도 나오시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심령 속에요, 정말 깨달아지고 붙잡아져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나를 위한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 내 육신의 것 해결하기 위한 말씀과 기도가 아니고 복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창세전부터 예비하신 어마어마한 영적 서밋의 축복, 그거 찾아 누리는 시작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대심방을 했습니다. 이번에는요, 제가 좀 기도하면서 다르게 했습니다. 전에는 이 현장에 요 말씀이 맞겠다, 이 현장에는 요 말씀이 맞겠다, 그렇게 대심방을 해봤거든요. 그것도 가급적이면 원단 메시지 중심으로. 올해는 다르게 해봤습니다. 모든 성도 가정을 사도행전 7장 9절 10절 가지고 했습니다. 모든 성도 가정. 그리고 하나님 어떻게 메시지를 주시는가에 살폈습니다. 근데요, 놀라운 것들을 봤습니다. 말 다 못하는 놀라운 축복도 봤습니다. 나는 여러분께 부탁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 축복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생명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된 언약의 말씀이 여러분 영혼 속에 심령 속에 임하는 축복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신앙생활 하면서요, 말씀이 안 들린다, 그만큼 괴로운 게 없어요. 목사님이 날 안 안아줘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린다, 사람이요, 멍 아무런 방향도 없고요, 아무런 힘도 없고, 아무도 안 알아줘도 하나님이요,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내게 매주 답을 주신다. 그 답이 보여지고 붙잡아지고 들려진다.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참된 축복 시작되길 바랍니다. 말씀 성취는 말씀 흐름 속에 들어갈 때만 가능합니다. 말씀의 흐름은 말씀 임하고 들려지고 믿어지고 기억될 때 가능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 서밋으로 설 수밖에 없는 귀중한 놀라운 축복이 오늘 새벽 이 아침부터 시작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모든 예배 시간마다 기도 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속에 생명의 언약으로 누려지도록 붙잡아지도록 여러분 자신을 놓고 기도하시고 오늘 거룩한 성령 온종일 예배합니다. 매 시간 시간마다 놀라운 풍성한 약속의 말씀이 내게 임하는 축복이 시작되도록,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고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붙잡는 거룩한 성일 되도록 기도하시고, 우리도 모르게 쌓여있는 불신앙과 상처와 모든 어둠이 말씀 앞에 꺾이는 귀한 시간들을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동문 캠프 시작됩니다. 또 유럽 선교 이미 기도서 시작됐습니다. 한 벌써 4-5 사람이 시청을 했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계속해서 언약의 성취가 특별히 제1, 2, 3 알리투 시대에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치유학교 서민학교 시작되도록 간절한 마음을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귀중한 하나님의 영성 듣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일하는 자가 아니고 말씀의 흐름인 자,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 자가 하나님이 축복해 주옵소서.